등산에서 불륜하는 일곱 가지 이유. 불륜 놀이터로 전락한 등산 모임. 일부의 이야기일 수 있겠지만 분명한 건 불륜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장소로 바로 등산 모임이 절대 빠질 순 없죠. 등산이 불륜 장소로 각광을 받게 된 일곱 가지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탈, 여행, 설레임, 기대감, 그리고 분위기. 항상 똑같은 일상에서 벗어나 들뜬 기분으로 물 좋고 공기 좋은 산으로 여행을 하게 된다면 누구나 설레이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들게 마련입니다. 그때 비슷한 나이대의 멋있는 남성과 여성이 말을 걸어오고 자연스럽게 친해진다면 분위기에 휩쓸려 산을 타러 갔다가 남자를 타고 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겠죠. 남자들도 등산 모임에선 만남이 쉽게 이루어진다는 걸 이미 알고 등산이 목적이 아니라 여자를 타고 싶은 목적으로 가입하는 사람이 갈수록 많아지면서 자연스럽게 불륜 놀이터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두 번째, 확실한 알리바이. 우선 장기간 대놓고 집을 비울 수 있고 분명한 목적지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가서 뭔 짓을 해도 모릅니다. 특히 동시에 여러 사람들과 어울려 가는 곳이기 때문에 의심을 덜 받을 수 있고 설마 산에서 뭔 짓거리를 하겠어 라는 보다 확실한 알리바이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돈이 많이 들지 않는다. 공기 좋고 물 맑은 곳에서 자연을 벗삼아 마음 맞는 사람끼리 놀기에는 최적의 공간입니다. 날씨 좋은 날에 돗자리 하나만 가지고도 산속의 은밀한 곳을 찾아서 스릴을 즐기는 커플들도 많다고 하네요. 혹시 등산을 하다 보면 남녀 커플이 두 손 꼭 잡고 길도 없는 숲을 헤쳐간다거나 함께한 일행이 갑자기 보이지 않는다면 밀회를 즐기고 있는 중인지도 모릅니다. 네 번째, 매너 좋고 체력 싱싱한 남자들. 평상시 배우자와의 관계가 불만이 있었다면 신체 건강하고 싱싱한 몸을 가진 침 질질 흘리는 늑대 같은 남자들이 여성들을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공주처럼 떠받들어주고 매너 있게 행동한다면 여자들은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원래 남자들은 처음 보는 여자한테 제일 잘해주기 마련. 또 목적을 가진 남자라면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온갖 듣기 좋은 말을 퍼부으면서 없던 매너까지 발휘해가며 공을 들이기 마련. 집구석에서 남편과 애들에게 치이고 고달픈 일상생활과는 달리 아주 귀한 대접을 받는다면 좀 더 남성과 빨리 이성적으로 친해질 수도 있겠죠. 다섯 번째, 자유로운 스킨십.
최소 몇 시간씩 동행을 하며 산을 함께 오르다 보면 힘든 시점에서 서로 당겨주고 밀어주는 스킨십을 하게 되고, 앞서 걸어가고 있는 이성이 타이트한 등산 바지에 궁디를 실룩실룩거리며 산을 오르는 모습을 본다면 호감이 자연스럽게 생겨날 수밖에 없겠죠. 그때 남자가 여성의 발걸음에 속도까지 맞춰주며 웃긴 농담으로 분위기까지 끌어올려준다면 넘어올 확률이 칠십 퍼센트 정도는 된다고 봐야겠죠. 여섯 번째, 등산 끝나고 친해져서 같이 술 한잔하면서 저녁 식사도 하고 노래방까지 가서 춤까지 췄다면 game over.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집에 들어가 봐야 한다고 해도 다음을 기약했다면 다음 등산 때는 둘만 사라져 불륜으로 이어질 확률이 구십 퍼센트는 된다고 봐야겠죠. 일곱 번째, 생각보다 잘 되어 있는 편의시설. 산 근처에는 식당들도 많고 모텔 같은 숙박시설도 잘 되어 있어 불륜을 저지르기에 좋은 환경입니다. 등산을 갔다고 다들 정상까지 가는 건 아닙니다. 등산을 갔다고 다들 산을 타는 건 아닐 수 있습니다. 산을 타다 보면 중간에 포기하고 그 자리에서 앉아 쉬는 사람, 아니면 바로 하산하는 사람, 또는 갑자기 사라지는 사람, 처음부터 산보다는 식당에 들러 술판을 벌이는 사람, 노래방에서 술 먹고 춤추고 즐기는 사람들, 그러다 눈이 맞아 산을 타지 않고 숙박업소를 찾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등산에서 불륜하는 일곱 가지 이유였습니다.